안녕하세요. 원더풀카의 원더우먼입니다. 오늘 포터로 기반으로 제작된 캠핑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아주 아주 귀한 매물이에요. 왜냐? 지금 요 포터 기반으로 제작된 확장형 캠핑카가 지금 요거 한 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아주 귀한 매물인데 소개시켜 드릴게요. 포터 기반으로 제작된 캠핑카고요. 자, 연식은요, 이천십팔 년형, 최초 등록도 이천십팔 년입니다. 주행거리는 만 사천삼백팔십 킬로미터, 연료는 경유고요. 일 인 신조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가격은요, 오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이거는요, two bed예요. 벙커 침대하고 테이블 변환 침대가 있고요. 오 인 승차, 오 인 치칭 가능한 차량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이 차량은요, 스타모빌에서 제작된 블루스타 사칠공이라는 모델이고요. 신차가가 칠천만 원 이상입니다. 왜냐하면요, 옵션이 많이 추가가 됐거든요. 옵션을 보시면 인산철 배터리가 삼백오십 암페어고요. 태양광 사백 와트, 주행 충전, 한정 충전, 인버터 있고요. 자, 맥스 히터에 바닥 난방에 온수에 제일 좋은 건요, 온수 매트가 있어요. 자, 요거 장점 제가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다음에 루프 에어컨, 티비 있고요. 미러링 가능한 티비 있고요. 스카이라이프, 디씨 냉장고, 전자레인지, 싱크대, 맥스팬, 외부 샤워기, 고정식 변기, 어닝, 어닝드 자전거 캐리어까지. 자, 완벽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청수 백오십, 백오십 리터 있고요. 오수 있고요. 오수통 있고요. 자, 여기가, 여기에 추가된 게 하부 보강 작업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후방 적외선 카메라와 후방 카메라 이따 보여드릴게요. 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납이 있는데요. 그거는 내부에 있어요. 내부의 수납이 이불이, 겨울 이불이 몇 개가 들어갈지 모를 정도로 수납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요게 이천십팔 년형인데요. 안에가 일 년도 안 된 신차급을 너무너무 깨끗한 걸 자랑하고 있거든요. 자, 내부 한번 이제 들어가 보실게요. 입구 보시자마자 보이시는 거는 요 방충망 보이시죠? 그 다음에 요 문 쪽에도 가림막이 지금 확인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되게 되게 좋은 게요, 요거 발판이요, 전동이에요. 요쪽에서 보시면 요 보이시나요? 따단.
따단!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굉장히 편하죠. 자, 그 다음에 올라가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바닥 보이세요? 카페트 깔린 거? 요거, 요거, 요거. 카페트, 카페트 깔린 거 보이시나요? 자, 요 카페트가요, 미끄럽지가 않아요. 원래, 어, 지금 바닥인데, 요 지금 카페트로 인해서 미끄럼 방지가 되고요. 따뜻하기도 오래 유지가 됩니다. 자, 일단 저희가 지금 미, 지금 무시더위통은 너무 추워서 틀어놨고요. 난방하고 틀어놨고요. 바닥도 지금 따끈따끈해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이게 지금 벙커 베드인데요. 지금 되게 넓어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자, 보시면, 자, 우와, 여기가요. 제가, 제가 이렇게 누워도요. 지금 요 안으로 들어가도, 안으로 들어가도 백육십이 정도 지금 키가 딱 들어가고요. 제가 지금 떼굴떼굴떼굴 굴러도 어, 넓은 정도의 지금 넓이를 자랑하고 있는데, 여기가, 어, 성인 남성의 아이 하, 한두 명? 큰 아이는 한 명, 작은 아이는 두 명까지도 들어가는 정도의 넓이. 굉장히 벙커베드가 되게 커요. 보고 되게 놀랐어요, 진짜. 너무 커서. 그리고 요 진짜 자랑할 만한 게 요 온수 매트가요, 너무너무 따뜻해요. 왜냐하면 바람이 위쪽은 공기가 차잖아요. 그런데 위풍이 있어도 여기가 따뜻하니까 이불 덮고 있으면 너무너무 따뜻해요. 그래서 추위를 못 느낄 정도로 굉장히 좋고요. 넓이는 아이는 뭐 두 명의 아이들, 아이들이 떼굴떼굴 굴릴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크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안으로 보시면 독서등 보이시죠? 독서등 있고요. 그 다음에 잭, 시거잭 넣을 수 있고 이백이십 볼트까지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으시고요. 양옆으로 모기장과 가림막 양쪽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좀 높아서 무서워요, 내려올 때. 근데 아이들은 너무 잘 내려오더라고요, 여기. 오. 자, 이렇게 내려왔고요. 그다음에 여기 식탁하고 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 지금 온수 매트고요. 요거는 가동 중에 좀 뜨거우니까 아이들을 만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적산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삼백오십, 삼백오십 암페어 지금 백 퍼센트 완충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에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막아놓은 거. 이렇게 앞자리 뒤에하고 앞하고 이어질 수 있는 대화가 가능하죠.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면요, 어, 여기 두 명 충분히 앉고요. 여기도 두 명 앉아요. 그리고 여기도 두 명. 그러면 다섯 명 이상은 충분히 앉아서 어, 갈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테이블도 굉장히 넓어요. 여기서 밥 먹고 차 마시고 노트북하고 충분히 할 수 있는 넓이입니다. 테이블 침대가 된다 그랬죠? 테이블 침대 변환하는 거 굉장히 쉬워요. 자, 요거를 내리시고요. 이제 들어갑니다. 짜잔. 자, 보셨나요? 자, 이게 지금 테이블을 침대로 변환한 상태인데요. 여기서요, 성인 두 분이서 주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인 한 명과 아이들 두 명 해서 세 분이 주무실 수 있고, 위쪽에서 두 분이 주무시면 저 오에 다섯 명 이상이 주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벨트가요, 여기 뒤, 여기 안에 있어, 숨어 있어요. 여기 안에. 요거 벨트가 있어야 인승으로 확인이 되시는 건 아시죠? 요거 벨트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누워볼까요? 자, 제가 누우면 좀 여유가 있더라고요. 누워보니까 아, 됐나요? 그러면 충분히 옆에 아이들 두 명 잘 수 있는 거 각 나오죠? 자, 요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요렇게 주무셔도 돼요. 요렇게. 요렇게 어른이 여기서 주무시고 아이들 두 명은 여기서. 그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요, 티비 이십사 인치 티비 미러링 되는 티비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맥스 히터예요. 요거는 이제 무시동 히터, 히터 나오는 거, 온수 매트 하는 거, 스카이라이프도 시청하시면 되고요. 잭 있고요. 시거잭, 이백이십 볼트, 오디오, 이게 스카이라이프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아까 밖에서 말씀드렸듯이 수납. 자, 수납 여기 보이세요? 양쪽으로? 수납대? 자, 지금 여기가 지금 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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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다 수납이에요. 여기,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여기 보실래요? 여기도 조그만하게 또 깨알 수납이 이렇게 짠! 뭐 가방 같은 거, 이런 거, 게임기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수납이 또 있어요, 여기. 여기 위에다 물티슈며 물이며 가습기며 이런 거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이 돼요. 수납, 수납. 그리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납 공간이 뭐냐면요, 너무 감탄했어. 여기, 여기 뭐냐? 짜잔. 오!
요 깊이 보실래요? 자, 들어가 볼까요? 아이고, 어머머, 좁아. <laughs> 자, 여기 깊이가요. 어머, 제 팔도 다 안 들어가. 자, 깊이가요. 저희 그 침낭 같은 거 있죠. 캠핑 다닐 때 침낭 같은 거 두 개짜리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불, 겨울 이불 어, 들어가고요. 베개며 뭐 옷 같, 겨울 옷들, 파카 같은 것도요. 여기 한 다섯 벌 정도가 이상이 들어가요. 공간이 굉장히 굉장히 넓어요. 수납이 굉장히 넓고요. 그 다음에 그 옆으로 보시면 화장실. 화장실도 얼마나 깔끔한지. 자, 보시겠어요? 세면대 있고요. 위에 수납 공간 있고 위에 환기할 수 있는 공간 있고요. 그 다음에 고정식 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고 보여드릴게요. 부엌, 주방. 자, 주방도 보시면요. 여기 수납 공간이 짜잔. 보이시나요? 자, 수납 공간 지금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자, 요거는 쓰레기통. 자, 수납 공간 이렇게 있고요. 개수대 있고요. 개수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조리할 수 있는 데고요. 여기가 조리대가 있어요. 여기 조리대가 있어서 여기 조리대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전자레인지 확인되시나요? 전자레인지 있고요. 요 전자레인지 키실 때에는 여기 보시면 전자레인지 인버터 키시고 전자레인지 하셔야 돼요. 전자레인지 누르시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백이십 볼트와 시거잭 확인되고 있습니다. 포터 기반으로 제작된 블루스타 사칠공 모델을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기가 막히죠? 주행거리 짧죠? 신차처럼 깨끗하죠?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된 차량이고요. 지금 신차도 대기기간이 너무 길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더군다나 이 포터 기반 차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빨리 팔릴 것 같아요. 조금 서둘러서 전화 주시고요. 대표번호 일육팔팔 구공공일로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빨리 전화 주세요.